여러분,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오늘은 상상도 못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일본 제이리그 에프씨 도쿄에서 맹활약 중인 다카히로 고 선수가 황당하게도 중국 귀화설에 휘말린 사건입니다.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란 선수인데 느닷없이 중국 대표팀으로 뛰라는 요구를 받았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요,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중국 축구가 처한 현실과 구조적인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오늘 김준석 해설위원이 여러분과 함께 이 사건의 이면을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다카히로 고 선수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다카히로는 일본 가나가와현 가와사키에서 태어나 일본에서 쭉 자라온 선수입니다. 가와사키 프론탈레 유스팀에서 축구를 배우고 감바 오사카, 알비렉스 니가타를 거쳐 현재 에프씨 도쿄에서 맹활약하고 있죠. 기술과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난 일본 제일리그에서도 인정받는 미드필더입니다. 그런데요, 최근 중국에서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 언론과 팬들이 다카히로 선수에게 중국 대표팀으로 와라 며 귀화를 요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유는 단 하나, 아버지가 과거 중국 대표팀 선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카히로 선수는 단호했습니다. 일본 매체와 인터뷰에서 분명히 밝혔습니다. 나는 일본 국가대표팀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이죠. 심지어 그는 이런 소문에 대해 정말 혼란스럽다고 솔직하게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라면서 일본 축구만 바라보고 뛴 선수가 갑자기 중국으로 오라는 요구를 받는다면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다카히로 선수도 놀라고 팬들도 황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문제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중국 축구가 여전히 선수 육성 시스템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국은 뛰어난 선수를 스스로 키워내는 대신 다른 나라 선수들에게 의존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중국 국가대표팀에는 귀화 선수만 여덟 명 이상이 포함됐습니다. 그중엔 브라질, 영국 출신 선수들도 있었죠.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외국 출신 선수를 데려온다고 해서 정말 강팀이 될 수 있을까요? 축구는 단순한 개인 능력 싸움이 아닙니다. 팀워크, 조직력, 그리고 전술에 대한 이해까지 모두 어우러져야 진짜 강해질 수 있습니다.
다카히로 고 선수처럼 어릴 때부터 한 나라의 시스템 속에서 훈련받고 성장해온 선수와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국적을 바꾼다고 해서 그 나라 축구의 철학과 문화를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아요. 자기 나라의 유망주를 정성껏 키우는 대신 외부 자원에만 기대려고 한다니. 이건 단순히 선수를 데려오는 문제가 아니라 국가대표의 자부심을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프로 정신, 대표팀의 사명감, 팀을 위해 모든 걸 바치는 정신력. 이런 것들은 단순한 귀화로 절대 얻을 수 없는 것들입니다. 중국 축구가 다시 일어서려면 외부 수혈이 아니라 스스로 뿌리를 다져야 합니다. 자국의 어린 선수들에게 투자하고 긴 시간 동안 차근차근 키워나가야만 진짜 변화를 이룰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근본적인 문제들은 결국 그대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축구 대표팀은 이천이십사 년 피파 랭킹에서 아시아 십일 위, 세계 칠십구 위에 그쳤습니다. 출처, 피파 공식 발표. 아시안컵에서는 조별리그 탈락 위기를 또다시 겪고 있고 팬들의 실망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기대와 현실의 간극은 점점 벌어지고 있죠. 반면 일본, 한국, 이란 같은 상위권 팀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어릴 때부터 체계적인 유소년 시스템을 구축하고 전술적 이해도를 높이는 훈련을 반복하며 국가 차원에서 꾸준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단순히 월드컵 본선 진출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당당히 경쟁하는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진짜 강한 팀은 선수를 사오는 팀이 아니라 선수를 키워내는 팀이라는 사실을요. 일시적인 귀화 효과, 외부 수혈로는 절대 월드컵 본선 진출, 아시안컵 우승 같은 목표를 이룰 수 없습니다. 축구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뿌리를 튼튼히 다지고 시스템을 갖춰야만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진짜 성장은 땀과 시간, 그리고 믿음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지금 중국 축구가 당면한 현실은 그 점을 냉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카히로 고 선수의 이번 선택, 단순한 개인의 결정이 아닙니다. 자신이 태어난 나라, 자신을 키워준 시스템을 끝까지 믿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 마음. 그 믿음이 결국 자신을 더 큰 선수로 성장시키는 힘이 되는 겁니다. 이건 축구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큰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진짜 강한 팀은 다른 나라 선수를 데려오는 게 아니라 스스로 키워낸 선수들로 버텨내고 이겨내는 팀이라는 것을요. 우리 한국 축구 역시 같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월드컵 무대에서 한 골 넣는 것도 기적이었고 십육 강 진출은 꿈같은 이야기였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유소년 시스템을 다지고 선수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키워내며 오늘의 대한민국 축구를 만들었습니다. 쉬운 길을 선택했다면 지금의 한국 축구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 오랜 시간, 땀과 눈물로 쌓아올린 결과, 이제 우리는 아시아 최강을 넘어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팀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변함없이 나아갈 겁니다. 시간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진심과 노력이 담긴 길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까요. 우리 한국 축구, 우리 태극전사들. 자부심을 가지고 세계 무대에서 다시 한번 찬란하게 빛나기를. 저 김준석 해설위원도 끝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뜨겁고 더 진솔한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